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오늘은 아주 보기 드문 권총이 한 정이 있어서 소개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독일산 나치들이 사용하던 Luger S42라는 모델인데요. 이게 1937년산인가 봐요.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 이제 1937년이 되어 있고요. 이게 S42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이게 대충 검색을 하니까요. 이게 Luger P08이라고 하고요. 또 다음에 나치 마우즈라고 부른다 그래요. 그 다음에 전장의 길이가 약 21.5cm 이렇게요. 21.5cm 약 한 뼘 정도 되고요. 총열의 길이가 10cm, 4인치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무게는 884g인데 9mm 실탄 8발을 장전하니까 876g이에요. 976g으로 좀 묵직한 편이에요. 일단 안전을 위해서 제가 일단 탄을 빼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8발 넣어 봤거든요. 이렇게 8발이고, 이게 이제 장전할 때 편하게 요게 이제 스프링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스프링이 엄청 빡세요. 그냥 일반 탄창은 요런 식의 이제 요런 식으로 장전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내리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상당히 빡빡해요. 이렇게 요런 장점이 있고요. 안전을 위해서 일단 이제 실탄을 빼고 보여드리면은, 요게 저도 이제 독일어를 고등학교 2학년 때 독일어 시간이 있었는데 독일어는 안 배웠어요. 완전 맨날 빵점 먹었어요. 그 시간에 영어 단어 외운다 하느라고. 이게 이제 뭔지 몰라서 찾아보니까 발음이 거비샷이라 그러네요. 이게 아마 세이프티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세이프티 같고, 그러면 이제 이게 작동이 안 돼요. 이렇게 여기 세이프티 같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제 파이어 같아요. 요게 파이어 하면은 요게 이렇게 오픈이 돼요. 이렇게 요런 식으로 오픈이 되고요. 이제 내릴 때는, 잠깐만, 내릴 때는 내가 어떻게 했더라? 까먹었네요. 이런 식으로 다시 하면 되네요. 이런 식이고요. 이제 저도 이걸 이제 처음 만져보요. 진짜 오리지널 제품은 이제 처음 만져보고요. 저한테 이제 부품으로 된 건 또 있어요. 이렇게 생긴 거. 부품으로 산 건 있는데, 그건 이제 언제 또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이게 이제 제가 몰라서 검색하니까 Luger P08이라 그래요. 이렇게 생긴 게. 그리고 이제 이게 게오르크 게오르크 루거가 1898년 설계한 권총이고 반자동, 자동 권총이지만은 여기는 반자동이에요. 독일 DWM 회사에서 생산을 했고 독일 해군에서 1904년에 채용했고요. 그 다음에 육군에서 채용한 게 1908년이라고 그런가 봐요. 그래서 P08을 갖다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참, 이게 37년가 80년이 넘었는데 정말 깨끗하고 좋아요. 상태가 너무 좋고 손님이 지금 이제 맡기고 갔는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찾아가기 전에 이거 구하기 힘든 거니까 보기 힘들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 이제 탄창을 뺄 때 이렇게 빼고요. 탄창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 스프링이 이제 좀 장전하기 편하게 되어 있고요. 작동 방식이 이제 일반 권총과 조금 다른 게 요거 같아요. 요거. 근데 요게 보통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보통 한 1500달러에서 2000달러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손님이 700달러에 대출해 갔어요. 안 찾아가면 제가 이거 소장하고 싶은 거예요. 보기 힘든 물건이기 때문에. 상태가 너무 좋고 또 귀한 거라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